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구백삼십 회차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 수 이상 자유롭게 예상도 해보시고요. 또 좋은 정보 있으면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정보를 나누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있으면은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도 해드리고 또 좋은 에너지도 함께 나누고 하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 번호만 잠시 한번 살펴봅니다. 어, 칠 번, 구 번, 십이 번, 십오 번, 십구 번, 이십삼 번 보너스가 사 번에 출연했습니다. 끝번이 이십삼 번으로 끝났습니다. 야, 이런 경우에는 또 근래에 거의 없었죠. 이십 번대에서 끝나는, 야, 이런 회차가 거의 없는데 구백삼 회차가 한번 이십팔 번으로 끝난 적이 있군요. 야, 그런데 이번에 이십삼 번으로 끝났습니다. 단번대 두 개, 십 번대 세 개, 이십 번대 하나 이렇게 되었네요. 야, 이렇게 어려운 와중에서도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이 있어서 축하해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. 자, 다담님입니다. 사 등 당첨이십니다. 보니까 칠 번, 구 번, 어, 단번대에서는 정확하게 맞추셨고요. 그 다음 십 번대에서 십오 번, 어, 마지막 번호 이십삼 번 맞추셨네요. 네 개 번호 적중하셔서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아, 어려운 가운데서도 다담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축포 쏴드리겠습니다. 예, 다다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다음에 이제 더 상위 당첨 기대하겠습니다. 한 번 더 축포 쏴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또 한 분 더 계십니다. 강님이십니다. 강님. 에, 사 등 당첨이십니다. 역시 칠 번, 십이 번, 십구 번 역시 한 줄로 쫙 다 내리시고 요 한 줄만 바꾸셨네요. 보니까 이십삼 번. 그래서 칠 번, 십이 번, 십구 번하고 이십삼 번 적중하셔서 아, 역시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강님도 에, 축포 쏴드립니다. 예, 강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어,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, 어, 부탁드립니다. 한 번 더 축포 쏴드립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또 한 분 더 계십니다. 황금돼지님입니다. 황금돼지님은, 아, 우리 예절 강자 분 중에 상당히 일 등 키차기를 적중 잘 하시는 분입니다. 자, 칠 번, 십이 번, 십구 번, 그리고 이십삼 번이 있습니다. 아, 어려운 가운데서 또 보면은 단번대에서 구 번이 없고 또 몇 번이 없나요? 십오 번이 없네요. 아, 귀한 사 등입니다. 황금돼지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 축포 쏴드리겠습니다.
예, 한군대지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이제 더 상위 당첨, 어, 부탁드립니다. 어, 한 번 더 축복 쏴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축하해드렸고요. 에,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있으면은 카톡 아이디입니다. 에스에스오에스엔이티 이렇게 그 카톡 아이디로 사진을 보내주시면은 함께 축하도 해드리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좋은 에너지도 나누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러면 직전에 우리 구독자분들, 어, 예상하신 것 중에 어떤 분이 잘 예상하셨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제 위에 저녁 호랑이님이 이제 올려져 있는데, 아, 보니까 구 번 하나만 있네요. 이번에는 뭐 이십삼 번 뒤로는 출연 안 해서 볼 필요도 없습니다. 우퍼님은 역시 구 번, 십이 번 있습니다. 야, 요 이십이 번이 있네요. 이십삼 번이 출연했는데. 어, 또비님은 보니까 이 칠 번 있습니다. 칠 번. 어, 그리고 저녁 호랑이님은 일 등 키 찾기에서 삼 번을 올려놓고 정작 본인은, 어, 삼 번을 안 사셨다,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. 노미경님, 노미경님 구 번 있고요. 이십삼 번 있습니다. 구 번, 이십삼 번. 예. 그리고 김현옥님은 당첨 축하드렸고, 쭉 볼까요? 야, 뒤쪽으로 주로 있네요. 대박결조님도 축하해 주셨고, 저성사장님도 축하해 주셨고, 어, 아, 직전에 이제 사 등이 당첨되셨다는 그런 뜻이군요. 아, 이번엔 뒤쪽으로 보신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, 뒤쪽으로는 출연하지 않았습니다. 구 번 있고요. 아, 그렇습니다. 어, 이레몬님도 축하해 주셨고, 예, 역시 축하해 주셨고요. 김선미님도 축하해 주셨고, 여기 볼까요? 아, 이번이 어려웠습니다. 역시 마트리얼님. 다혜님 볼까요? 십이 번 있고 십구 번 있고, 아, 이십삼 번. 야, 십이, 십구, 이십삼 번 있습니다. 트리스모님 볼까요? 구 번, 십구 번 있습니다. 구 번, 십구 번. 아, 요 밑엔 또, 어, 칠 번도 있습니다. 아, 역시 황기찬님 구 번 있고요. 아, 사십오 번이, 예, 사십 번대가 아예 이번에도 안 나왔습니다. 쭉 봅니다. 십이 번 있고요. 정민홍님은 구 번 있습니다. 이십삼 번 있네요. 구 번, 이십삼 번 있습니다. 야, 칠 번 있고요. 십이 번 있습니다. 쭉 봅니다. 예, 또 역시 축하해 주셨고, 구 번 조진아님도 구 번 적중하셨습니다. 김대길님은 이십삼 번 적중하셨고요. 당첨되신 분들도 축하해 주셨고, 십구 번 있습니다. 십구 번 익명님 쭉 봅니다. 또비는 칠 번, 구 번 있습니다. 칠 번, 구 번. 원빈님은 아, 이번에는 비켜갔습니다. 아, 짱공조님은 두 수 중에서 이십삼 번 딱 한 수, 두 수 중에 한 수 맞추는 것도 대단하신 겁니다. 아저서희 짱님은 아주 현란하게 축하해 주셨고요. 야, 어, 김댕기 동자님 이십삼 번, 십구 번. 야, 요 정도로 하면은 뭐 오 등이야. 누워서 떡 먹기로 되셨지 않겠습니까? 야, 십구 번 있습니다. 아, 이쪽엔 또 칠 번이 있네요. 꽃피는 그날까지는, 야, 칠 번 있습니다. 어, 순님은 통과, 아, 칠 번 있네요. 그래도 단번대에서 정확하게 칠 번 있고, 어, 전사장, 어, 개나리 개나리님도 축하해 주셨고, 어, 황상은님 구 번 있고요. 십이 번, 구 번, 십이 번 있습니다. 제오서트님도 구 번, 십구 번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님. 아, 주로 뒷번호를 쭉 봅니다. 아, 이분이 이십삼 번으로 끝났기 때문에 사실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적중하신 분이 그래도 수동으로 적중하신 분이 몇 분 있던데, 아, 대단하십니다. 어떻게 이십삼 번으로 끝나리라는, 야, 그거 알고 했을까요? 그냥 막 여러 장 사다 보니 됐지 않을까요? 물론 자동이야 그렇지 않습니다만 수동으로 이십삼 번에서 딱 끊기가 상당히 힘든데, 그래도 일 등 당첨되신 분 중에서 수동으로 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. 칠 번 있고요. 어, 칠 번 있습니다. 일 등입니다. 예. 어, 정세인 님도 자꾸 일 등 하다 보면 로또도 일 등 하겠죠. 예, 구 번 있습니다. 구 번. 이십삼 번도 있네요. 어, 쭉 봅니다. 이번엔 전체적으로 뒤쪽으로, 오히려 뒤쪽으로 많이 보셨는데 전부 다 십이 번 있고요. 십구 번 있습니다. 당첨 축하해 주셨고, 칠구, 야, 단번대 기가 막히게 적중하셨고, 십이 번 있습니다. 이십 번대에는, 야, 이십삼 번이 없네요. 이지연님. 어, 매번 말씀드리면 욕심을 내요. 맞습니다. 욕심은 안 내고, 어, 십이 번 있습니다. 십오 번도 있네요. 십이 번, 십오 번. 김정환님은 십이 번 있고요. 십구 번 있습니다. 어, 벌써 다 봤나요? 예, 그래도, 어, 많이 예상하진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두수, 세수 적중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. 아, 이대빵님은, 예, 삼십육 번 당번 나옵니다. 아, 안 나왔습니다. 예, 댓글 한번 볼까요? 어떤 반응들인지.
야, 반응들이 그렇게 믿는 건 자유죠. 맞습니다. 믿고 안 믿고는 <laughs> 자, 자유인데, 그거 우리 또 저녁 호랑이님은 열심히 저렇게 하면 따라갑니다. 또 따라가다가 어느 날 또 잘 안 나오니까 한번 실망도 하셨다가, 실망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나, 어, 자신 있게 올리면은 바로 또 따라갑니다. 저녁 호랑이님의 특징이에요. 예, 어쨌든 자, 구백이십구 회차 우리 전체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과 조금 다른 이런 그 예상이 빗나갔습니다만은 곧 돌아옵니다. 아, 제 생각입니다. 이거 한번 패턴이 한번 돌아오면은 또 우리 구독자분들 사정없이 또 적용하지 않나. 그동안에 우리 그 예지력 강좌 그리고 구독자분 예상, 실전 강좌분 예상들이 꼭 두 수, 세 수씩 있었지 않습니까? 근데 요 근래 세 번은 그게 거의 뭐 빗나갔습니다. 그렇게 보면은 그동안에 아, 잘 맞추셨다는 거죠. 요 근래에 세 번을 비교해 보면은 어, 그전에는 그냥 잘 맞았다는 겁니다. 너무 잘 맞아서 그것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요 근래 세 번에 한번 빗나가 보니까 야, 그전에 맞은 게 그게 정말 이제 실감이 나는 거죠. 자, 어쨌든 구백이십구 회차 이렇게 한번 풀어봤고요. 이제 구백삼십 회차입니다. 야, 구백이십구 회 마의 구자 지났다. 이제 구백삼십 회차니까 이번에는 삼삼하게 풀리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 구백삼십 회차 모두 예상 잘 하셔서 상위당첨 많이 되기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. 나도로또 예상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